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알아볼 것은 오 점 육 버전에 새롭게 등장하는 에스피 발키리, 파르도필리스, 공몽, 약집 지수입니다. 모두의 예상 밖에 있던 생각지도 못한 캐릭터의 출시, 과연 이 캐릭터는 어떤 모습으로 저희를 반겨줄까요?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합시다. 파르도필리스는 허수 속성의 빙결 캐릭터로 새로운 무기인 환도를 사용해 공격합니다. 빙결, 출력, 모든 파티원의 에스피 회복 및 데미지 증가를 보유하고 있어 서포터에 더욱 가까운 포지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수 분기 공격과 퇴장 후 남아있는 깡통이 적에게 대량의 빙결 축적치를 부여해 대부분의 적의 빙결 축적치를 가득 채울 수 있습니다. 딜러로서는 화난다 기분의 분기 공격과 필살기를 통해 출력을 진행하며 필살기 기간 동안 모든 파티원의 에스피를 대량으로 채워주고 허무의 씨앗의 에이치피가 이십 퍼센트 미만이 되면 소멸시킬 수 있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포터로서는 행복해 기분의 분기 공격을 통해 적에게 받는 모든 데미지 증가를 부여할 수 있으며 캐릭터가 퇴장한 후 깡통이 중첩되는 모든 데미지 증가를 제공해주고 모든 파티원이 빙결 상태의 적을 공격할 때 추가적인 버프를 부여해줍니다. 지금부터 메커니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파르도필리스는 서로 다른 기능을 부여하는 두 가지의 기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화났어와 행복해 라고 하는 기분인데요. 무기 스킬 버튼을 눌러서 기분 전환을 할 수 있고 출전 시 화났어 기분으로 나오게 됩니다. 케이피를 회복하는 방식을 나열해드리겠습니다. 서로 다른 기분에서 분기 공격을 사용하면 다음과 같은 효과를 냅니다. 화났어 기분에서는 이중 발톱을 해방해 캐릭터의 모든 데미지를 증가하고 모든 파티원의 에스피를 삼 포인트 회복합니다. 행복해 기분에서는 냉동 깡통을 해방해 적이 받는 데미지를 십이 초 동안 증가시켜줍니다. 사실상 필리스의 핵심 버프 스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분기 공격을 누적 이 회 사용한 후 무기 스킬 버튼을 누르면 큐티이 공격으로 간주되는 급습 공격을 사용해 적의 빙결 게이지를 축적할 수 있습니다. 적이 시공 감속 상태일 경우 큐티이로 등장하여 교체된 캐릭터의 교대 쿨타임을 사 초 감소시켜주고 모든 기분 게이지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케이피의 가장 빠른 회복 방법은 필살기와 큐티이뿐이며 평타와 분기의 회복력이 부족한 만큼 파르도필리스는 큐티이에 의존을 하고 있습니다. 파르도필리스가 높은 빙결 원소 데미지를 가하고 탈출 준비 상태에 진입하여 자신의 빙결 데미지를 증가시켜주고 무기 스킬의 모든 횟수를 회복하며 기분 전환 시 전환된 기분의 게이지를 모두 회복시켜줍니다. 추가로 파티원에게 대량의 에스피를 제공해주면서 허수 속성의 특수 메커니즘을 촉발시킬 수 있습니다. 캐릭터가 퇴장할 경우 깡통이 전장에 남아 파티 내의 다른 캐릭터에게 버프 효과를 제공해줍니다. 적의 빙결 게이지를 축적시켜줄 수도 있고 모든 파티원의 모든 데미지를 중첩하며 증가시켜주기도 하죠.
캐릭터 분석입니다. 파르도필리스는 빙결 올라운더의 포지션으로 출력, 댐증, 빙결, 에스피 회복의 특성을 모아놓은 캐릭터입니다. 이 tier의 빙결 서폿으로서 헥서 범위와 포지션이 겹치지는 않아 뚜렷한 대치관계는 아직까지 없지만 빙결 축적치가 있는 경우에는 파르도필리스가 보다 좋은 효과를 냅니다. 달심의 먹구름에 비해 섭동이 높지 않은 상황에서는 파르도필리스가 사이클과 출력에 있어서는 더 좋을 수 있지만 섭동이 높은 상황에서는 확실히 밀릴 수밖에 없는 포지션이긴 합니다. 파르도필리스는 독특한 큐티이 메커니즘과 분기 공격의 긴 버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차생의 은익 같은 경우 파르도필리스가 빙결을 걸어놓으면 큐티이를 발생시킬 수 있고 차생의 은익의 특수분기로 파르도필리스의 큐티이를 발생시킬 수 있어 서로 간의 순환에 매우 적합합니다. 빙결 게이지를 보유한 화두에게 있어서 높은 점수를 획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할 만한 사이클은 다음과 같습니다. 심연에서는 상태 이상 메커니즘의 변동에 따라 파르도필리스가 보조할 경우 메인 딜러의 출력 기간 동안 거의 대부분의 적이 빙결 상태가 되어 빙결 게이지가 있는 화두를 상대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입니다. 기억전장에서는 버프 발동을 분기 공격으로 하다보니 스타트가 빠르고 필살기를 사용한 후 대량의 에스피를 제공하여 triple S 강적에 굉장히 적합하지만 에스피를 모으는데 시간이 걸려 더블 S 강적에는 무리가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파르도필리스, 공몽, 약집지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왠지 옆 동네에서 봤을 법한 비주얼의 파르도필리스, 앞으로 테스트 서버에서 어떻게 바뀌게 될지가 기대되는 캐릭터네요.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